윽.
임무를 시작했다.
항냥냥.
예.
어?
어.
잘하고 있어.
정정정.
나 죽겠어.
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.
에?
촥.
안 단데.
버텨. 도망간다.
안녕.
와, 존나 잘해.
와, 야, 일주일이가 뺐어.
씨.
와, 웬일? 안 가야지.
부럽.
예.
뭐야, 되잖아.
예.
허미.
예.
안녕.
예.
착.
예.
아.
와.
오!
오, 터치다운.
아.
올라올 수 있구나. 신기하네.
즉상봉.
에이.
잭.
예.
야, 이거 우리 이기겠는데?
이럴 수가.
무서워.
임무를 시작해.
으악.
쓸데없는 걸 배.
어, 호로로로록.
으악.
어!
오.
어! 어!
허비.
먹었잖아.
어! 어! 됐어.
열.
허비.
해냈다, 해냈어. 민기야 해냈어.
됐다.
해냈다, 해냈어.
야, 이거 게임 속도가 120%인데 트론 통신기가 늦게 나와.
사리 해냈어.
쓸데없는
그럴 수 있어.
그래서 시간이 안 돼.
해냈다, 해냈어.
야.
어, 뭐야?
왜 나와 너? <laughs>
이로.
아.
오, 안 되는구나.
안 되네요.
액, 액, 액.
어, 엘통 이걸. 어디야?
와. 이게 되네?
어?
으.
뭐해?
아.
예.
아, 아.
어.
와.
<laughs>
씨발 애들 뭐 다 나한테 오냐 볼 때마다.
임무를 시작하겠다.
프레쉬.
어.
주석.
아, 전멸이야?
그럴 수 있어. <laughs>
아 갑자기 저기 2대2 하다가 갑자기 나한테 3명 오니까 개 깜짝 놀랐어.
뭔 소리야?
그럴 수 있어. 원래 제일 만만한 새끼한테 가는 거야.
맞아.
웬일 팽팽하냐?
안 사라지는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죽었어.
어쩌라.
어! 까비.
노나이.
숑숑숑.
어? 이럴 수가.
아, 뭐야? 발견 뭐야, 씨.
와, 뭐야. 심한돈데 데미지 들어왔어.
와, 나 김성주한테 썼는데 갑자기 에임 비껴나감.
아, 네, 쏜다. 나이스.
갑자기 순간이동.
안 돼. 죽으면 끝이야.
끝났다.
임무를 시작하겠다.
그럴 수 있어. 우리 이긴다. 우리가 이겼어. 할 수 있어.
안 돼.
야, 씨발. 와, 사망.
안 돼. 질 수 없어.
그럴 수 있어.
그렇다.
아,
절대 안 돼.
세 명이 힘을 합치면 돼. 할 수 있어.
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
우리 궁이 없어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하지만 우린 궁이 있지. 세 명 다 말이야.
아니야, 난 두 번째 궁 있지. 심한도다.
예.
내가 다 뺐어. 뺐어, 뺐어. 이거 새끼. 아!
나이스.
뭐야.
허비.
핵펀치.
와, 와, 배트수험 딱 저거 키릴로 딱 빠져나갈 딱 했는데 배트수험으로 막아주네.
백펀치.
흡이.
이럴 수가.